어르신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녹색병원 재활센터입니다. 오늘은 몸의 중심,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허리 운동을 저희와 함께 해볼게요. 우리 어르신들 대부분 허리 디스크, 척추관 협착증, 척추뼈 골다공증 등 많이 가지고 계시지요? 저희와 함께하는 허리 운동을 꾸준히 따라하시면 통증도 많이 줄어들고 허리 질환도 미리미리 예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먼저 바닥에 매트나 얇은 담요를 깔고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누운 자세에서 양다리를 당겨서 양손으로 잡고 지그시 당겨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누운 자세에서 오른다리를 당겨서 양손으로 잡고 지그시 당겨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왼다리를 당겨서 양손으로 잡고 지그시 당겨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오른다리를 반대로 넘겨서 왼손으로 잡고 지그시 눌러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왼다리를 반대로 넘겨서 오른손으로 잡고 지그시 눌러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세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양쪽 다리를 접고 무릎을 붙여서 엉덩이를 들어주세요. 십 회 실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그 자세에서 좌우로 틀어주세요. 십 회 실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엎드린 자세에서 팔꿈치를 세우고 고개를 들어서 몸을 뒤로 젖혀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그 자세에서 팔을 펴고 고개를 들어서 몸을 뒤로 젖혀주세요. 십 초간 유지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엎드려서 고양이 자세를 해주세요. 등을 들어주세요. 자, 십 회 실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다시 고양이 자세에서 왼팔 오른다리, 오른팔 왼다리 번갈아 가면서 들어주세요. 십 회 실시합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르신 여러분, 동작이 많이 힘들지는 않으셨죠? 허리가 아프시면 집안일을 하기도 힘들고 다리가 저려지고 걷는 것까지도 불편하실 수 있어요. 지금 저희와 해본 운동 꾸준히 하셔서 튼튼한 허리 다시 되찾으시고요. 즐겁게 생활하세요. 항상 힘내세요. 화이팅!